대한민국에서 자연의 미, 건강, 성취감, 삼박자를 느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바로 등산이다. 그리고 이 등산에 빠진 누군가가 있었으니 그건 바로 철민이다. 네, 안녕하세요. 등산에 빠진 철민입니다. 저는 오늘 전라남도 장흥에 있는 천관산 도립공원에 등산할 예정이고요. 저는 등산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 천관산 도립공원 주차장에 와 있습니다. 근데 네이버로 검색하실 때는 천관산 도립공원 매표소라고 검색을 하셔야 이곳에 올 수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어, 일단 날씨, 어, 예상외로 너무 지금 맑고 좋아서 지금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네, 이곳은 천관산 도립공원 주차장이고요. 보시다시피 공간이 넓고 사람이 많이 없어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천관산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자면, 천관산은 월출산, 내변산, 추월산, 내장산과 더불어 호남 오 대 명산 중 하나로 다양한 모양으로 솟아있는 기암괴석이 마치 주옥으로 장식된 천자의 면류관 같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칠백이십삼 미터의 산으로 높지는 않지만 온 산이 바위로 이루어져 봉우리마다 하늘을 찌를 듯이 솟아있어 그 웅장함이 굉장하다고 합니다.
아, 차가!
나도 해줘. 아, 양근암 써있네.
양근암 저거.
아, 오케이.
참 늦게
잠깐만, 땀이 나는데? <laughs> 네, 저희 지금 등산 지금 시작했고요. 근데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좀 습해가지고 어, 그렇게 쉬운 코스는 아닐 것 같다는 예상이 드네요. 아, 금강굴 환희대만 일 점 칠 킬로미터 이 점 팔이네?
어.
오케이, 가.
가.
가. 음. 와. 자, 간단하게 저희가 다녀온 천관산 등산 코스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이 안내도는 실제로 현장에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다소 화질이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영상 속 현 위치는 이곳 체육공원이고요. 저희는 일단 올라가서 금강굴을 보고 여러 봉들을 찍은 다음 환희대에 도착을 하게 돼요. 올라가는 길이 다소 경사가 높아서 쉽지는 않았어요. 환희대에서 정말 기가 막힌 천관산의 경치를 즐기고 왼쪽으로 가서 정상인 연대봉까지 가게 됩니다. 이쪽 길은 거의 평지 그 자체여서 여유롭게 경치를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연대봉에서 그대로 양근암 코스로 쭉 이렇게 내려왔어요.
내려오는 길은 조그마한 돌들이 많아서 천천히 내려와야 했어요. 진짜 최고령 듀오네. 야, 그 기피제에 뿌리길 잘했다.
어.
자꾸 뭐가 다 자꾸 날라다닌다. 그래도 벌써 칠백 미터 왔다.
맞네.
잠깐만.
일로 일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 위에잖아. 오르막이 다시 반겨주네? 아, 이거 알차네, 이거. 천관산.
천개 관문이 있다고 생각하냐?
<laughs> 천 개의 관문. 그게 맞네. 아, 길은 참 잘 해놓긴 했네. 근데 경사가 높다.
아, 경사가
한 걸음 한 걸음이. 아,
딱 종아리 한 번씩 치는.
아유, 이게 벌써 맛있으면 안 되는데 이게. 야, 벌써 많이 올라온 것 같다. 왼쪽 보니까.
어, 맞네. 어.
아!
와.
아, 좋다.
아. 벌써 싸를 수도 있는데.
땀 싼다 오늘 나.
삼십 분 따갔다.
야, 벌써 이렇게 올라왔어. 저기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은 저길로 가. 네, 저희 지금 등산하는 중이고요. 지금 저희 환희대까지 딱 반 정도 왔어요. 이게, 어, 저희가 나무가 이렇게 있는 데서 이렇게 오다 보니까 막 안 더울 거리라 약간 생각을 했는데 이게 습도가 너무 지금 습해가지고, 어, 땀이 굉장히 많이 나네요. 한번 계속 등산해 볼게요.
금강굴로 가자.
가!
가.
금강굴로 가!
가. 가자.
야! 환희대 일 점 사 킬로미터.
아, 맞냐? 아니, 일 점 사라고?
여기네.
야, 절반도 안 온 거네.
아, 나 봤어. 뭐 나오는 거 봤어. 뭐야. 셀카봉 들어야겠다. 예, 역시 등산할 때 바람만큼 반가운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지금 바람 불고 있는데 너무 시원해요. 아, 좋다. 아, 오케이.
와!
왔어, 왔어.
여기네.
이거다, 이거다. 아, 그래. 오, 진짜 굴이 있네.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가면 들어가, 들어가.
뭐 있어?
막혀있다, 여기.
아, 막혀 있어?
어, 금강굴인데 여기 막혀있어.
막혀 있구나.
응. 응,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막혀있어, 아예.
아, 오케이. 예, 금강굴 도착했고요. 한번 굴 속에 한번 들어갔다 나와봤는데, 어, 아예 안에가 막혀 있네요. 예. 가자.
가자.
환희대 영 점 팔.
우와.
아, 이 나무 계단 또 알지.
천국의 계단 아니야?
음, 잘하네.
그래, 그러니까.
한번 가볼까?
이 아이는 힘들다는 걸 알까요?
후. 아, 이쁘다.
어, 뭐야?
요, 암석 엄청 크다. 와, 구름 봐. 돌, 잠깐만, 어디가 괜찮을까?
여기 웃다가 한 명 저기 올라가서 누워서 웃을까? 여기가 근데 좀 높은 것 같다. 저기에 비해서. 아닌가?
아, 이게 산이 단순하네.
그냥 딱 삼지창 모양으로 딱 요렇게 돼 있네. 맞지?
꽂혀 있고, 여긴 이제 진짜 병원하고.
음.
아, 새소리까지 완벽하다. 아, 나 이런 거 잘 수도 있어.
아니, 좋네 여기. 맥반석 느낌.
석선봉. 좋다. 어. 아, 멋있긴 하네.
와, 여기다.
죽은 거 아니지, 그냥. 야, 당천재가 우리 초반 거기거든?
초반 거기라고?
삼 점 일 킬로미터 왔네.
아, 그래?
환희대 영 점 육 킬로미터.
야, 이게 영 점 이 봤어?
야, 아까 거기서 이백 미터 왔네. 아, 경치 지리네. 네, 저희 지금 대세봉이라는 데 지금 올라와 있고요. 확실히 천관산이 여기가 와, 확실히 기암괴석들이 진짜 매력 있어요. 여기 보면은 아, 지금 석들 자체가 굉장히 지금 울퉁불퉁한 게 매력이 넘쳐요 지금. 근데 이게 지금 한두 스팟이 아니라 지금 올라갈 때마다 지금 있어서 아, 지금 너무 좋습니다. 야, 아니 저거 사람이
그러니까 일부러 받는 거 아니야, 지금?
일부러 약간 좀 쌓아놓은 것 같기도 하고.
오, 돌 사이길.
여기 맞지요?
와, 어? 아, 여기가 환희대다. 와, 뭐야? 네, 저희 방금 환희대로 등반했고요. 간단하게 천관산 도립공원 능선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은, 자, 보시면은, 아, 저희가 올라온 이 첫 번째 능선이 금강굴 라인이고, 그리고 여기 가운데 보이시는 능선이 금수굴, 그리고 저기 두 번째로 보이시는 마지막 끝자락에 있는 저 능선이 양근암, 양근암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환희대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저기 이제 보이시면은 저기 끝부분이 어, 여기 천관산 정상인 연대봉 되겠습니다. 아, 시원하다. 아, 구름 봐라.
저 찌기네.
칠이네.
찌기네.
아, 도착했다. 천관산의 최고봉 연대봉, 해발 칠백이십삼 점 일 미터. 아, 도착했다.
봉화대 맞네.
봉화대 맞아? 이야, 구름이 껴도 멋있어. 여기서? 한라산이 보인다고?
형 어디가 남쪽이지?
지금?
한번 볼까?
양근암은 또 일 킬로미터네. 어. 오케이, 일로 가자.
응. 불을 울려라.
불을 올려라.
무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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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소나무 봐라. 이게 자연의 생명력.
와, 야, 이거.
바위 사이에 피어난 소나무. 야, 얘 봐라.
왜 이렇게 크냐 얘는? 와, 놀래라.
완전 똑똑겁이네 그냥. 돌이 많아서 그런지 돌탑도 많네.
야! 쌌다. 오케이. 그건 걸쳐. 야, 내 거 떨어지면 안 된다.
안 떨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내려?
네, 저희 이제 연대봉 어, 정상 찍고 지금 다시 하산하고 있고요. 아, 지금 내려가는데 또 다시 땀이 나네요. <laughs> 그리고 심지어 길도 되게 돌이 많아가지고 지금 앞을 거의 못 보고 지금 어, 하산을 하고 있어요. 아, 계속 하산해 볼게요. 어, 여기 한번 가자.
어디야?
모르겠는데 예뻐.
오!
와, 진짜 책 같다, 책.
뭐야? 완전 평지네, 그냥.
와, 뭐야? 어, 사람, 사람 소리 좀 들린다? 뭐지?
어, 맞네.
아, 오케이, 좋아. 다 왔다 이거지.
어, 내려왔다.
어, 내려왔다. 어, <laughs> 다 왔다.
뜬금없이. 어, 내려왔다.
어, 다 왔네?
어, 이정표잖아, 여기.
아, 아, 도착했다.
네 시 삼십구 분. 나비 안녕.
아, 이 길도 멋있네. 어머니 공원.
모두들 부모님의 소중함에 감사합시다.
인정합니다. 네, 이렇게 천관산 도립공원 등산 완료했고요. 아, 오늘도 천관산에서 자연의 미, 건강, 성취감 세 가지 느끼고 가네요. 아, 벌써 다음 산은 어디로 갈지 기대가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사람 있어.
어. 어. 야, 소리가 그냥 미쳤다.
이야.
음. 아, 진짜 알차다. 음. 야, 미쳐서 그냥.